안 좋다고 해서 벌벌벌벌 떨고서 밖에 나가지 마라 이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돌다리도 두들겨가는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안녕하세요, 오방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 1961년생 64살 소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64년 동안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많으실까요?
뭐 저도 소띠인데 띠동갑. 이 소띠들은 사실은 뭐 공통적으로 그냥 누구나 다 아시는 일이 있어요. 진짜 뼈 빠지게 일을 해도 사실은 그 결실에 대해서 제대로 못 받는 경우가 많았고, 남들이 100을 일을 한다면 이분들은 120, 130을 일을 해서 그 노력의 대가를 받아야 돼요. 예. 쉽게 내가 예를 들어서 열이라는 일을 하고 그 열이라는 대가를 받으려고 할 때도 진짜 엎드려 절을 해야 그거를 받을 수가 있고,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조금 남들보다 좀 힘든 시기가 많지. 유난히 소띠가 말 그대로 소처럼 일을 해야지만 먹고 사는 운세예요.
자기가 한 만큼 벌어가니까 하지 않으면 그만큼 또 수확도 없었겠네요.
한 만큼보다 더 해야 얻어.
자, 이제 본격적으로 2024년 갑진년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64살 소띠분들은 올해 좀 어떤 것들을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사실은 그냥 그 자리에서 그대로 멈춰라. 갑진년에는 다른 거 움직이지 마시고 그냥 유지를 하셨으면 좋겠어.
하고 있는 일들을 유지를 해라.
새로 뭐 투자를 하거나 확장을 하거나 뭐 창업을 하거나 이직을 하거나 뭐 이런 게 아니라 심지어 이사조차도 하지 말고 내년에 했으면 좋겠어.
자리를 지켜야 된다라는 거네요.
워낙에 운때가 안 좋아. 물론 개중에는 운때가 안 좋아도 괜찮으신 분은 분명히 있어요. 늘상 말씀드리지만. 근데 이 신축생 소띠들이 지난해도 그랬고 올해도 그랬고 조금 고전해요. 고전을 해야만 해요. 이게 쉽게 얘기해서 돈 대신 몸으로 치는 거야. 돈 대신 몸으로 치는데, 사실 우리 집에도 그러면은 61년생 64살 되신 신축생 신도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냥 그거 몸으로 칠 거 그냥 힘든 줄 알아라 그러면 그거를 새겨 듣는 분들도 있고, 그냥 말하기 좋아서 저렇게 얘기하는 거 아닌가 하고 색안경 끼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무당들이 일부러 사기칠 일은 없어요. 근데 이제 본인이 보는 관점에 점사를 알려드리는 거지. 근데 제가 봐서는 신축생 소띠 같은 경우들은 몸으로 치고 들어올 거를 쉽게 돈이나 이런 걸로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버티고, 오히려 비바람이 부니까 이걸 더 단단히 앙카를 받고 해서 고정을 해서 흔들리지 않게 하는, 굳히기 작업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봐요. 왜냐면 이분들이 운세 자체가 그냥 뭐 돈 이런 걸로만 안 좋은 게 아니라 사람한테도 그렇고요. 또 이게 본인이 심리적으로 막 위축이 돼요. 위축이 되다 보니까 안정, 깨끗하게 본인 마음을 안정시켜야 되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는 저 같으면은요, 그냥 얌전히 크게 어떤 예를 들어서 혼인을 해야 된다 자제분들이, 그 또한 사실은 저 같으면 내년으로 미루겠어요. 내가 결혼 당사자가 아니지만 내가 혼주로 가서 앉아야 되는 자리잖아요. 내 자식이 결혼을 하면은 아들이든 딸이든. 근데 그 경사에 나의 기운이 안 좋은 게 자제분들한테도 전달이 될 수가 있단 말이지.
어,
그거만 피하면은 내년에는 이 무당집에 오면 제일 좋아하는 쌍두마차 색깔 나왔네.
음.
빨간 깃발, 흰 색깔. 내년부터는 좀 낫다 말이야. 그러니까 올해까지는 어떻게 하든 간에 속된 말로 어려워도, 그리고 실제로 지금 경기가 지난해 올해 많이 안 좋다 하잖아요. 뭐 IMF는 뭐 껌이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안 좋기 때문에 어떻게든 간에 버티셔야 돼.
근데 좀 놀랐던 게 이 부모님의 운기가 자식들한테도 미친다라는 거에서 좀 놀랬습니다.
자, 봐요. 내가 예를 들어서 64살 신축생 소띠야. 근데 딴 사람은 모르겠고 내 운세가 요 올해 계속 안 좋고 어떤 파탄이 나거나 아니면 병을 앓거나 이런 운세야. 근데 그런 운세가 있는 걸 몰랐으면 또 그나마 난데, 알면서도 이거를 어떤 뭐 자제분들이 결혼을 하거나 했을 때 어떤 나한테 있는 운기, 안 좋은 운기가 그 자식이 받아갈 수가 있어. 왜? 내가 혼주로 앉잖아. 그러기 때문에 피하라는 거야. 나 때문에 속된 말로 파편 맞지 말라는 거지, 내 자식이.
정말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거 아마 잘 생각 안 하실걸? 보통들 보면 뭐 결혼 날짜 잡거나 무슨 개업 날짜 잡거나 이럴 때도 보면 당사자 사장 아니면 혼인 당사자의 사주를 가지고 뭐 태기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집 가족을 같이 봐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집 첫째가 결혼을 하는데 우리 집 둘째가 올해 속된 말로 자살수가 있다. 난 그러면은 결혼 안 시키지.
그리고 이제 선생님께서 어떠한 이동, 변동 하지 말고 자기 자리만 지키라고 했잖아요. 만약에 이 사람들이 그냥 자리 이동을 그냥 했어요. 그 어떤 일들이 좀 벌어지게 되는 걸까요?
말 그대로 지진 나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금전을 잃건 내 몸이 몸수로 치던 아니면 내 주변 사람들을 잃거나 이런 식으로 송사에 휘말리고 이럴 수가 있지. 또 이사, 특히 이사 같은 경우는 잘못 가면 우리가 제일 흔히 말하는 사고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내가 항상 말하는 게 뭐냐면 우리 집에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굳이 안 좋은데 알면서도 강행을 해놓고 또 그것 때문에 굿을 해야 되냐. 안 가고 국가 바뀌고, <laughs> 국가 바뀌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만큼 또 마음고생들을 하게 되잖아. 사고가 나든 사람을 잃든 어떻게 됐든 간에 심적으로는 무조건 스트레스를 받게 돼 있고, 거기다 만약에 사고수가 진짜로 닥친다면은 심신, 몸까지도 고로워지잖아. 어디가 부러지고 터지고 수술을 해야 되고 막 이러면서 고통을 받게 되잖아. 그리고 사고가 아니라도 이런 식으로 되면 아까 내가 몸주로 친다 그랬잖아요. 몸주로 이걸 잘못 치면 어떻게 되냐면은, 우리 집에 그런 병력이 없는데도 갑자기 무슨 암이 생긴다든가, 어?
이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나 같은 경우는 만약에 지금 그래. 저희 모친이 올해 건강이 상당히 안 좋은 해예요. 그러면은 내가 진적굿을 하잖아. 그러면 부모님이니까 당연히 오시잖아. 거기서 음식도 먹고 하는데 아예 올해는 굿당 근처를 못 오게 하세요. 무속인인 나조차도 그래. 왜? 올해만 벗어나면 우리 어머니가 좀 장수를 하실 거야. 79인데 아홉수 걸리고 이래서 그런 게 아니라 작년부터 몸수가 안 좋으셔서 제가 살풀이도 몇 번을 해드리고 했는데 또 고비를 몇 번 넘기셨어. 갑자기 식음을 전폐하고 음식이 몸에 안 넘어간다든가. 그러면 사실은 생각해봐요. 일반인들도 고심할 건데 신을 모시는 제자 입장에서 얼마나 고심을 했겠어. 내 모친이 뭐 때문에 저럴까? 그래서 결론을 내린 게 굿당에도 안 모셔가. 심지어 내가 일하는 내 터전인데도, 또 내가 내 신을 위한 잔치를 하는데도 못 오게 한단 말이야. 그래 일반인들은 그러니 움직이지 말고 거기서 지키라고 하는 게 맞는 거지.
자, 끝으로 우리 64살 소띠분들에게 희망찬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올해만 잘 지나가자고요. 그럼 올해를 또 어떻게 지나가야 되냐고 이 방송을 보시면 서운하실 수가 있는데요. 하나 웃긴 거, 재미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까 노란색 깃발이 계속 나왔었는데요. 아무리 그 자리 지켜도요 속상하다 보면 소주 한잔 할 수도 있고 한데, 지나가다 에이 하면서 복권을 샀는데 1등이 아니라도 꽤 괜찮은 돈이 맞을 수 있고 횡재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신축생들이. 예. 그렇다고 횡재수를 보고서 살으라는 건 아닌데, 살다 보면 항상 길흉화복, 길흉화복이 항상 있잖아요. 예? 희노애락, 항상 있잖아요. 예, 그거를 명심하셔야 돼요. 안 좋은 때가 있으면 또 좋은 때가 있단 말이야. 예, 그걸 생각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셔야 돼. 예, 올해만 잘 버티시면 그렇게 어느 띠에서 죽어라 나와달라고 했던, 예, 이 빨간 깃발이 이렇게 나옵니다. 아시겠죠? 어떻게 보면 지키고 있으면은 오히려 그게 더 덕이 돼서 요렇게 재수를 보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항상 안 좋다고 해서 벌벌벌벌 떨고서 밖에 나가지 마라 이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예, 신축생 소띠들은 조금 더 신중하셔서 돌다리도 두들겨가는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무엇이든지 집착을 하시면 안 돼요. 맹신을 하셔도 안 되고요. 예, 판단 잘 하셔서 본인들 생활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